상대의 약점을 기억하고 다시 활용하는 지능 높은 잔혹한 살인마 범고래. 이 녀석들은 단순히 힘으로 싸우지 않습니다. 상대의 약점을 기억하고 복수하는 지능형 괴물이죠. 범고래들은 바다의 모든 생명체를 분석합니다. 그리고 매우 효율적이고 조직적으로 사냥하죠. 이미 약점을 알고 있는 가오리가 타깃이 되었네요. 가오리는 몸이 뒤집히면 일종의 마비 상태에 빠집니다. 일정 시간 이상 뒤집히면 근육이 경직되고 움직임이 멈춰버리죠. 그렇게 무력해진 가오리를 결국 찢어 죽여버립니다. 이번엔 휴식을 취하는 바다표범입니다. 범고래들은 바다표범을 가지고 놀아보기로 합니다. 다같이 일렬로 헤엄치며 거대한 파도로 일으키며 혼란을 줍니다. 이렇게 여러 번 반복합니다. 정신없이 빙하 아래로 떨어진 바다표범, 범고래들은 다시 올라가게 됩니다. 그리고 다시 공격해 괴롭힙니다. 하지만 이것은 괴롭힘 축에도 속하지 않는데요. 범고래들은 표범을 공처럼 던지며 가지고 놀기 시작합니다. 이 잔혹한 놀이는 몇 시간 동안 계속됩니다. 그렇게 지쳐있는 바다표범을 죽여버립니다.